얘가 베어 하이드인가?
응.
곰으로 변신. 응? 고장났나? 곰으로 변신. 아빠가 해야지. 들고 있어줄래? 아빠 엄청 잘하잖아. 아빠 연습 많이 했지롱. 아빠 변신 많이 했지롱.
난 바로 그만이야.
아빠가 연습 많이 했지롱.
우리 아들 자다 깨가지고 비몽사몽. 아빠 좀 느린데 손만 엄청 현란한 것 같아요, 오늘.
아니 엄청 아니 방금 좀 버- 이거 뭐 어디 있다 보자.
이건 그냥 안 해. 이거 여기다가 끼는 것 같아.